애들 맛있는 거 해줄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우리 애들 먹일 거
와, 진짜. 아, 근데 진짜 진짜 푸짐하다.
가서 이 카트에 담는데 얼마나 뿌듯하든지.
음. <laughs> 어.
뿌듯하고 올 때도 되게 빨리 가서 얘네들 이거 맛있게 해서 먹는 모습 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. 나는 이거 먹고 싶지도 않아 지금.
음. 어, 난 먹고 싶은데? 난 진짜 먹고 싶은데?
너 먹는 거 보고 쟤네들 먹는 거 보면 뿌듯하겠다.
와, 한 덩어리네.
자,
와, 나 처음 보는 것 같아, 진짜 이런 거.
입에 녹아 이거. 와, 여기가 <gasps> 이렇게 두꺼워. 와, 최고다 최고. 자, 드세요. 자, 난 이렇게 만지는 것만으로도 난 행복해. 아, 뜨거. 오, 뭘 맛있는 걸 주려고 이렇게 뜸을 들이나 하겠다, 호야가.
와우.
자, 오케이. 뜨거워.
자, 너도 뭐 하나 먹어. 삼촌도 하나 먹고. 아니, 너무 큰 거 먹어.
<laughs>
와.
뭐야, 너무 큰 거 먹은 것 같은데.
고기?
그래서 잘라주려고 했던 건데.
호야. 자.
야채도 먹어야 돼. 자, 호박도 먹고.
자, 오늘 먹방 아닌 먹방 준비하게 됐는데, 아, 호야가 정말 맛있게 먹어서 아, 기분 좋네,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주고 싶기도 했고요. 그리고 저 호야가 진짜로 이제 먹게 될 저 도마 위에 있는 것들 준비했어요. 먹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. 자, 호야 먹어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아이고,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, 야채도 잘 먹네.
잘 먹더라고.
다 몸에 좋은 거야, 호야. 우와, 벌써 다 먹었어?
아, 진짜 순식간. 와, 진짜 순식간이야.
맛있게 먹었어? 더 먹고 싶은 거야? 아직 많아.
밥 먹을 거야. 아니, 그래, 이거.
아이고 이뻐라.
아이고, 잘 먹네. 순식간에.
아이고 맛있어라. 아이고 맛있어라. 아이고 맛있어라.
쟤 야채 안 먹는다. 범이야, 뺏어 먹지 안 돼. 호두야, 호두야, 그러지 마.
냅둬, 동서가 그냥 냅둬.
냅둬도 될까?
그냥.
근데 얘 야채 안 먹어.
미치겠다. 어떤 구독자분 원 풀었다.
응.
우리 원도 풀고.
아, 그래.